일에 열린 정 교수의 결심 공판에서 징역 칠 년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검찰은 조국 장관의 인사검증 과정에서 많은 의혹이 제기되면서 이 사건 수사가 시작됐다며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의혹 제기에 따라 시작됐으며 국정농단과 유사한 사건으로 볼 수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많은 의혹이 제기되었다. 그거 표적 수사를 시작해서 언론에 흘리며 작업을 친 것을 의혹이 많다. 그리고 심지어 살아있는 권력이라. 참나. 국정농단과 같다는 말을 하다니 이게 지금 말이나 됩니까? 좋습니다. 그 살아있는 권력, 제가 볼 때 윤 총장의 일가인데 과연 통장잔고 증명을 위조한 부분과 주가 조작 관련해서 어떤 구형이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한 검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사건은 학벌의 대물림이자 부의 대물림이며 실체적으로는 진실 은폐를 통한 형사처벌 회피라고 강조했는데요. 예, 전형적으로 최순실 사태와 비슷하게 보도하라는 뉘앙스로 발언을 했는데요. 예, 당초 이 사건의 핵심은 사모펀드 건이었고 표창장은 여론몰이였죠. 잊지도 않은 사건에 몰입하면서 진짜 중요한 사건들이 잊혀지고 있습니다. 단군 이래 최대 수사팀을 꾸려 칠 개월 수사한 대전장을 통해 법원이 내린 결론은 조국 전 장관의 오촌 조카 조은호 씨가 연루된 상상인 펀드와 조국 전 장관의 연관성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부분은 즉 언론이 잊지도 않은 사건을 윤석열 검찰이 주장하는 대로 받아쓰기만 했다는 이야기인데요. 크로스체크라 취재는 없고 그냥 말 그대로 받아쓰기만 한 것이죠. 예, 물론 신문이라는 매체는 있었지만 그 안에는 기사 대신 검사들의 상상과 근거 없는 의심을 사실인 것처럼 기사체 문구로 창작문으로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 그리고 지난해 여름 한 달간 조국 관련 기사가 백이십만 개가 쏟아져 나왔는데 어떻게 감당할 것인지 궁금합니다. 이걸에 대해 검찰들과 기자라고 자칭하는 것들이 소모한 비용은 누가 감당하는 거죠? 이렇게 위법과 권력 남용을 해대도 특히 검찰들은 잘만 살아남아 또 정부를 노리겠죠. 이제는 그 짓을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정말 화가 나지 않을 수 없는데요. 그러나 우리에겐 추장군이 있습니다. 오늘 대략적으로 이 부분을 예상하시고 강력한 발언을 또 하셨는데요. 추미애 법무장관께서 오늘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자녀의 표창장 위조 의혹에 대해 권력형 비리도 아닌 것인데 그런 것을 권력형 비리라고 하는 건 너무 어처구니 없다고 밝혔는데요. 추 장관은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참석해 제가 뭐라 말할 수 없는 입장이지만 재판 진행 결과를 언론을 통해 보면 권력형 비리가 아니다. 권력을 이용해 자녀의 학교 입학에 도움을 준 것도 아니다라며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어 그게 정부 흔들기이자 정부 공격이고 정부의 민주 시스템을 망가뜨리는 것이라며 중립 의무를 지키도록 지휘감독해야 할 책임이 저에게도 막중하다고 덧붙였는데요. 참 당연한 부분을 말씀하신 상황인데 이 부분으로 상상하기 힘든 고통을 감수하고 검찰 개혁을 위해 희생하신 조국 전 장관님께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관련해서 추미애 장관은 지난 국감에서 조 전 장관 일가 검찰 수사 당시 수사 과잉이 있었다고 보이는데 이 부분에 대한 감찰이 필요하지 않느냐는 김남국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질의에 재판 결론이 난 후 면밀히 살펴보겠다며 이같이 밝혀졌죠. 현재는 재판 중이라 그렇지만 곧 판결이 난다면 그 과잉 수사나 또는 수사권 남용에 대해서 면밀하게 살펴보신다고 말씀하셨는데 해당 부분에 대한 감찰이 하루빨리 이루어지길 바라는데요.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 그게 표창장 위조했는지 털고 압수수색을 하는 것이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입니까? 어이가 없습니다. 검찰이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해야 한다는 것은 여전히 수사와 기소 분리를 부인하는 말 그대로 검경 수사권 조정에 있어 반대하는 말이죠. 검찰은 기소만 담당해야 합니다. 또한 수사기관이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은 당연 동의합니다. 그러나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가지고 특정한 방향으로 그림을 그리고 그 부분에 맞춘 설계를 통해 수사를 한다면 살아있는 권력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나 검찰권 남용의 피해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는 것이 아니라 검찰이 권력을 좌우하는 초헌법적 권한 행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검찰개혁을 간절하게 바란 것인데요. 이 모든 부분이 쉽게 이루어질 것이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된 후 이 정부는 정말 셀 수 없을 정도로 수많은 공격을 당하더라도 원칙을 지키며 뚜벅뚜벅 정도를 걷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문에 나라가 망해간다고 하는 자들이 지금 잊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시민들이 정부에 반대하며 촛불을 들고 거리에 나왔지만 이제는 검사, 의사, 기자 등 기존 기득권들이 못 살겠다고 덤빕니다. 그러면 우리 정부는 과연 기득권의 정부입니까? 아니면 국민의 정부입니까? 직전 정부가 한 일만 생각해도 답은 나옵니다. 총장을 흔든다. 아니, 사생활을 뒤져 협박을 해서 자리에서 물러나게 한 정권이 누굽니까? 또한 국가를 위해 일해야 하는 전문가가 인터넷 댓글을 달게 하거나 자신이나 주변 사람들이 이익을 얻기 위해 국민연금에 손해를 보는 투자를 하게 한 정권이 누굽니까? 나아가 자신을 지지하지 않는 문학의 사람들의 블랙리스트를 만들어 정부 지원 사업에서 배제하는 등의 탄압을 자행한 정권을 왜 그렇게 빨리 잊어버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정말 무서운 것은 이처럼 우리 정부는 그냥 원칙을 지키고 정도를 걷고 있을 뿐인데 적폐들이 못 살겠다고 막 튀어나옵니다. 저는 이 부분 하나만 보더라도 우리 정부의 적폐청산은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